사약을 내려라.
1701년 10월 10일 창덕궁에 숙종의 차가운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사약을 받는 여인은 다름 아닌 왕비였습니다. 아니, 전 왕비였습니다. 장희빈, 한때 조선 궁궐을 호령했던 여인이 이제 사약을 마셔야 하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궁녀에서 왕의 총애를 받아 왕비 자리까지 올랐던 여인이 왜 이토록 비참한 최후를 맞아야 했을까요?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조선 역사상 가장 치열했던 궁중 암투입니다. 장희빈과 인현왕후, 두 여인의 권력 다툼, 그리고 그 중심에 있던 숙종의 충격적인 결정들, 사랑과 증오, 권력과 복수가 뒤엉킨 이 이야기는 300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한 궁녀는 어떻게 왕비가 되었고 또 어떻게 죽음을 맞았을까요? 인현왕후는 정말 착한 왕비였을까요? 숙종은 왜 이토록 극단적인 선택을 반복했을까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1659년 한양의 한중인 집안에서 한 여자아이가 태어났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장옥정. 훗날 장희빈이라 불리게 될 이 여인의 아버지 장영은 역관 출신이었습니다. 양반은 아니었지만 천민도 아닌 중인 신분, 신분 상승의 한계가 명확한 위치였습니다. 장옥정은 어려서부터 총명하고 아름다웠다고 합니다. 하지만 중인 집안의 딸이 할 수 있는 일은 많지 않았습니다. 1680년 21살의 장옥정은 궁녀로 입궐했습니다. 평생 궁궐에 갇혀 살아야 하는 선택이었지만 그녀에게는 신분 상승의 유일한 기회였습니다. 당시 숙종은 19살의 젊은 왕이었습니다. 이미 왕비 인경왕후 김씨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1680년 운명적인 만남이 일어났습니다. 숙종이 우연히 장옥정을 보게 된 것입니다. 젊은 왕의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장옥정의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그녀의 총명함과 재치도 숙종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숙종은 장옥정을 후궁으로 삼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비밀스러운 관계였지만 점차 공공연한 사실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1681년 비극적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왕비 인경왕후가 갑자기 세상을 떠난 것입니다. 겨우 21살이었습니다. 출산 후유증이었다고 하지만 궁중에서는 장옥정이 저주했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근거 없는 이야기였지만 이것이 장희빈에 대한 악녀 이미지의 시작이었습니다. 왕비가 사망하자 조정은 새로운 왕비를 간택했습니다. 1681년 10월 민유중의 딸 민씨가 새 왕비로 책봉되었습니다. 그녀가 바로 인현왕후입니다. 인현왕후 민씨는 명문 양반가 여흥 민씨 집안의 딸이었습니다. 조용하고 온화한 성품으로 왕비로서의 품격과 덕을 모두 갖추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숙종의 마음은 이미 장옥정에게 가 있었습니다. 왕비가 바뀌었어도 숙종은 여전히 장옥정을 총애했습니다. 인현왕후는 장옥정을 질투했지만 왕비의 품격을 잃지 않으려 노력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평온을 유지했지만 마음속으로는 괴로웠을 것입니다. 1686년 드디어 결정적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장옥정이 아들을 낳은 것입니다. 왕자의 이름은 윤, 훗날 경종이 될 아이였습니다. 이것은 엄청난 사건이었습니다. 인현왕후는 아직 아들을 낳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조선에서 왕자를 낳는다는 것은 곧 권력을 의미했습니다. 장옥정은 이제 단순한 후궁이 아니었습니다. 왕자의 어머니였습니다. 궁궐 안에서 그녀의 위치는 급격히 올라갔습니다. 1686년 숙종은 장옥정을 희빈으로 책봉했습니다. 희빈은 정일품 빈의 높은 자리였습니다. 이제 그녀는 장희빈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장희빈의 야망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원하는 것은 단 하나, 왕비의 자리였습니다. 1688년 조선 정치계에 거대한 폭풍이 몰아쳤습니다. 바로 기사환국입니다. 당시 조선은 서인과 남인이라는 두 정치 세력이 치열하게 대립하고 있었습니다. 서인은 왕비 인현왕후의 집안인 여흥민씨 가문과 가까웠고 노론과 소론으로 나뉘어 있었습니다. 반면 남인은 영남 지방을 기반으로 한 세력이었고 장희빈의 집안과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정치는 곧 권력이었고 권력은 곧 생존이었습니다. 장희빈은 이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1688년 남인 세력이 권력을 잡는 기사환국이 일어났습니다. 서인들은 대거 숙청되었고 남인들이 조정을 장악했습니다. 송시열을 비롯한 서인의 거물들이 유배를 가거나 처형되었습니다. 이 정치적 변화의 배후에는 장희빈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남인 세력과 손을 잡고 숙종을 설득했습니다. 남인들이 전하를 더 잘 보필할 것입니다. 숙종은 그녀의 말을 들었습니다. 아니, 듣고 싶어 했습니다. 남인 세력의 지지를 받은 장희빈은 이제 더욱 대담해졌습니다. 그녀의 최종 목표는 명확했습니다. 인현왕후를 끌어내리고 자신이 왕비가 되는 것. 장희빈은 숙종에게 끊임없이 인현왕후를 비방했습니다. 중전마마께서는 아들을 낳지 못하십니다. 이는 국가의 큰 불행입니다. 왕통이 끊길 위기입니다. 중전마마께서 저를 질투하고 모함합니다. 제가 낳은 원자마마까지 해치려 하십니다. 중전마마의 집안 서인들이 전하를 배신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들이 매일 밤 숙종의 귀에 속삭여졌습니다. 숙종은 점차 인현왕후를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장희빈의 공격, 그리고 남인 신하들의 압력. 여기에 숙종 자신의 마음도 이미 장희빈에게 기울어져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합쳐져 비극을 만들어냈습니다. 1689년 초 숙종은 원자 윤을 세자로 책봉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서인 신하들이 반대했습니다. 후궁의 아들을 세자로 삼는 것은 법도에 어긋납니다. 왕비께서 아들을 낳으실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이것은 정당한 주장이었습니다. 조선의 법도에 따르면 왕비가 있는 상황에서 후궁의 아들을 함부로 세자로 책봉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숙종은 이것을 왕권에 대한 도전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장희빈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서인들이 전하의 명을 거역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역적입니다. 1689년 5월 마침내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숙종이 인현왕후를 폐비로 만든 것입니다. 조선 건국 이래 왕비를 폐위시킨다는 것은 극히 드문 일이었습니다. 명분도 약했습니다. 인현왕후가 무슨 큰 잘못을 저질렀나요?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유일한 죄는 아들을 낳지 못했다는 것, 그리고 장희빈을 질투했다는 것뿐이었습니다. 많은 신하들이 격렬하게 반대했습니다. 특히 서인 계열의 신하들은 목숨을 걸고 저항했습니다. 송시열 같은 대신들은 이는 천지의 도리에 어긋나는 일입니다라며 상소를 올렸습니다.
영의정 김수항은 숙종 앞에 무릎을 꿇고 울며 간청했습니다. 전하, 이는 절대 안 됩니다. 중전마마께서 무슨 잘못이 있습니까? 후세에 전하께서 어떻게 기억되시겠습니까? 하지만 숙종의 결심은 확고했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장희빈과 남인 세력의 압력이 너무 강했습니다. 숙종 자신도 이미 장희빈에게 마음이 가 있었고 인현왕후는 짐이 되어 있었습니다. 1689년 5월 2일 인현왕후는 폐비가 되었습니다. 왕비의 자리에서 쫓겨나 사가로 내려가야 했습니다. 궁궐을 떠나는 날 인현왕후는 소박한 옷을 입고 조용히 걸어 나왔습니다. 궁녀들은 울며 그녀를 배웅했습니다. 하지만 인현왕후는 눈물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역사 기록에는 인현왕후가 궁궐을 떠나면서 이것이 다 제 운명입니다. 하늘의 뜻이겠지요라고 담담하게 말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녀는 울거나 항의하지 않았습니다. 조용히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였습니다. 인현왕후는 친정인 안국동의 작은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화려한 궁궐에서 살다가 이제는 좁은 사가에서 유폐 생활을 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해 10월 장희빈이 새로운 왕비로 책봉되었습니다. 중인 출신 궁녀가 조선의 국모 자리까지 오른 것입니다. 조선 역사상 전무후무한 일이었습니다. 장희빈은 승리했습니다. 그녀가 꿈꾸던 모든 것을 얻었습니다. 왕비의 자리, 권력, 명예. 그리고 아들 유는 원자로 책봉되어 왕위 계승자가 되었습니다. 왕비 책봉식 날 장희빈은 화려한 왕비복을 입고 의자에 앉았습니다. 그녀를 향해 모든 신하들이 절을 했습니다. 한때 그녀를 무시했던 양반 신하들도 이제는 그녀 앞에 무릎을 꿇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 승리는 얼마나 오래 갈 수 있을까요? 1689년부터 1694년까지 장희빈은 조선 궁궐의 정점에 있었습니다. 왕비로서 그녀는 궁중을 호령했고 남인 세력과 손잡고 권력을 휘둘렀습니다. 장희빈은 자신을 반대했던 서인 세력을 철저히 탄압했습니다. 많은 서인 신하들이 유배를 가거나 처형되었습니다. 송시열은 사사되었고 많은 신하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궁궐 안에서 장희빈의 권위는 절대적이었습니다. 그녀가 노하면 궁녀들이 벌벌 떨었고 그녀의 눈치를 보지 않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한때 궁녀였던 장희빈은 이제 오만하고 잔인한 왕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폐위된 인현왕후를 끊임없이 괴롭혔습니다. 사가에 유폐된 인현왕후에게 압력을 가했고 그녀의 가족들을 탄압했습니다. 인현왕후의 아버지 민유중은 관직을 박탈당했고 집안은 몰락했습니다. 장희빈은 또한 무속과 저주에 빠져들었습니다. 조선왕조실록에는 장희빈이 무당을 불러 인현왕후를 저주하는 굿을 했다는 기록이 여러 차례 나옵니다. 한 번은 궁궐 뒤뜰에 인현왕후의 이름을 쓴 인형을 묻고 그것에 바늘을 꽂아 저주를 했다고 합니다. 또 다른 기록에는 무당이 신칼로 인현왕후를 상징하는 허수아비를 찌르는 의식을 했다고 나옵니다. 이런 행동들은 왕비로서 품격에 어긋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장희빈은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인현왕후가 언젠가 복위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그래서 그녀는 더욱 잔인해졌습니다. 하지만 장희빈은 한 가지를 간과했습니다. 숙종의 마음이 변하고 있다는 것을요. 1694년 조선에 또다시 정치적 대변혁이 일어났습니다. 갑술환국입니다. 남인 세력의 폭정과 장희빈의 오만함에 지친 많은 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숙종 자신이 변하고 있었습니다. 숙종은 장희빈에게 실망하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녀의 아름다움과 총명함에 매료되었지만 이제는 그녀의 잔인함과 저주 행위가 보였습니다. 왕비로서의 품격이 없다고 느꼈습니다. 반면 사가에 유폐되어 조용히 지내는 인현왕후의 모습이 숙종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인현왕후는 폐위되었음에도 원망하지 않았고 왕실을 위해 기도했다고 합니다. 1694년 4월 숙종은 결단을 내렸습니다. 갑술환국을 일으켜 남인 세력을 몰아내고 서인을 다시 등용한 것입니다. 남인 신하들은 대거 숙청되었습니다. 장희빈을 지지했던 많은 이들이 유배되거나 처형되었습니다. 권력의 추가 완전히 뒤집힌 것입니다. 그리고 그해 4월 20일 더욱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숙종이 장희빈을 폐위시키고 인현왕후를 복위시킨 것입니다. 이것은 조선 역사상 전례 없는 일이었습니다. 한번 폐위된 왕비가 다시 복위한 것은 인현왕후가 처음이었습니다. 궁궐로 돌아온 인현왕후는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5년간의 치욕과 고통을 견뎌낸 그녀는 이제 다시 왕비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역사 기록에는 인현왕후가 복위하면서 이 모든 것이 하늘의 뜻입니다라고 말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녀는 장희빈에게 복수하겠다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조용히 왕비의 자리를 되찾았습니다. 반면 장희빈은 다시 희빈으로 강등되었습니다. 왕비에서 후궁으로 추락한 것입니다. 그녀가 느꼈을 굴욕감과 분노는 얼마나 컸을까요? 하지만 장희빈은 완전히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녀에게는 아직 아들 윤이 있었습니다. 원자 윤은 여전히 왕위 계승자였습니다. 장희빈은 아들을 통해 다시 권력을 되찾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한 가지를 몰랐습니다. 숙종의 마음이 완전히 돌아섰다는 것을요. 1701년 8월 14일 비극적인 소식이 궁궐에 전해졌습니다. 인현왕후가 세상을 떠난 것입니다. 인현왕후는 복위한 지 7년 만에 34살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공식적인 사인은 병사였습니다. 하지만 궁중에서는 다른 소문이 돌았습니다. 장희빈이 인현왕후를 저주해서 죽게 만들었다는 소문이었습니다. 실제로 인현왕후가 병들었을 때 궁궐 곳곳에서 이상한 물건들이 발견되었습니다. 인형에 바늘이 꽂혀 있고 저주의 글귀가 적힌 종이가 나왔습니다. 조사 결과 이것들이 장희빈의 지시로 만들어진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숙종은 분노했습니다. 장희빈이 왕비를 저주했다는 사실에 치를 떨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질투나 경쟁이 아니었습니다. 왕비를 해치려 한 것은 역모나 다름없었습니다. 1701년 10월 숙종은 장희빈을 신문하기 시작했습니다. 네가 중전을 저주했느냐? 장희빈은 처음에는 부인했습니다. 하지만 증거가 너무 많았습니다. 무당들이 증언했고 저주에 사용된 물건들이 발견되었습니다. 조사가 진행될수록 장희빈의 죄상이 드러났습니다. 그녀는 단지 인현왕후만 저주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숙종의 다른 후궁들, 심지어 숙종 자신까지도 저주의 대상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신하들은 격분했습니다. 이는 용서할 수 없는 대역죄입니다. 마땅히 죽여야 합니다. 하지만 숙종은 망설였습니다. 아무리 장희빈이 잘못했어도 그녀는 원자 윤의 어머니였습니다. 아들의 어머니를 죽인다는 것은 쉬운 결정이 아니었습니다. 서인 신하들은 끊임없이 압력을 가했습니다. 희빈 장씨를 죽이지 않으면 중전마마의 원혼이 편안하지 못할 것입니다. 1701년 10월 10일 숙종은 마침내 결정을 내렸습니다.
희빈 장씨에게 사약을 내린다. 1701년 10월 10일 장희빈이 머물던 취선당에 사약이 도착했습니다. 환관이 떨리는 손으로 사약을 내밀었습니다. 장희빈은 그것을 보고 소리쳤습니다. 나는 왕자의 어머니다. 어떻게 나를 죽일 수 있느냐? 하지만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명령은 이미 내려졌습니다. 장희빈은 사약을 마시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끝까지 저항했습니다. 나는 죽을 수 없다. 내 아들이 왕이 될 것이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장희빈이 사약을 마시지 않자 숙종은 더욱 강력한 명령을 내렸습니다. 만약 스스로 마시지 않는다면 목을 메어 죽이라. 장희빈은 그날 저녁 세상을 떠났습니다. 43살이었습니다. 궁녀에서 후궁이 되고 후궁에서 왕비가 되었던 여인. 조선 궁궐의 정점까지 올랐던 그녀는 결국 사약을 받고 비참하게 죽었습니다. 장희빈이 죽은 후 그녀의 시신은 왕족의 예로 장사 지내지 못했습니다. 일반 백성의 묘처럼 초라하게 묻혔습니다. 그녀가 평생 추구했던 권력과 명예는 모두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가장 비극적인 것은 아들 윤의 운명이었습니다. 원자 윤은 어머니가 사형당하는 것을 지켜봐야 했습니다. 15살의 어린 나이였습니다. 그는 아버지 숙종에게 빌었습니다. 어머니를 살려주소서. 하지만 숙종은 단호했습니다. 이 사건은 원자 윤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훗날 그가 경종으로 즉위했을 때 그는 병약하고 정신적으로 불안정한 왕이 되었습니다. 어린 시절의 트라우마가 그를 평생 괴롭혔던 것입니다. 장희빈의 죽음으로 조선 궁중 역사상 가장 치열했던 여인들의 싸움은 끝이 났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정말 선과 악의 대결이었을까요? 인현왕후는 완벽한 선이었고 장희빈은 완전한 악이었을까요? 장희빈과 인현왕후의 이야기가 끝난 지 300년이 넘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여전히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이 이야기는 권력의 무서움을 보여줍니다. 장희빈은 권력을 얻기 위해 모든 것을 걸었지만 그 권력이 결국 그녀를 파괴했습니다.
또한 질투와 증오의 파괴력을 말해줍니다. 저주와 음모가 자신의 파멸을 불렀습니다. 그렇다면 인현왕후는 정말 완벽한 선이었을까요? 역사는 승자의 기록입니다. 만약 장희빈이 승리했다면 역사는 완전히 다르게 쓰였을 것입니다. 장희빈은 타고난 악녀였을까요? 아니면 신분의 한계와 궁중의 냉혹한 현실이 그녀를 그렇게 만든 걸까요? 중인 출신의 그녀는 아무리 노력해도 양반 출신만큼 인정받을 수 없었습니다. 그 좌절이 그녀를 극단으로 몰아갔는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숙종은 사랑 때문에 왕비를 두 번이나 바꾸고 결국 장희빈에게 사약까지 내렸습니다. 이것이 정말 사랑이었을까요? 아니면 정치적 계산이었을까요? 서울 광진구에 있는 장희빈의 묘는 한때 조선 궁궐을 호령했던 여인의 마지막 안식처입니다. 왕비의 무덤이 아닌 일반인의 묘처럼 초라합니다. 장희빈의 아들 경종은 어머니의 죽음을 평생 잊지 못했습니다. 인현왕후도 복위했지만 7년 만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숙종 역시 평생 죄책감에 시달렸습니다. 결국 이 권력 다툼에서 승자는 없었습니다. 모두가 불행했습니다. 당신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